지웅이 졸업 축하해요.
할아버지도 졸업 축하해.
어, 축하해. 사랑해.
사랑해.
어.
지웅아, 졸업 축하해.
지웅아, 졸업 축하해. 초등학교 가서도 건강하자.
지웅아, 헌수 삼촌 졸업 축하하고 엄마 아빠 말 잘 들어, 알았지?
졸업 축하해. 초등학교 가서도 즐겁게 학교 생활해.
엄마, 졸업 축하해.
사랑하는 큰아들 지웅아, 졸업 축하해.
엄마 아빠 아들로 태어나줘서 고맙고 사랑해. 우리 지웅이 양서 어린이집에서 좋은 추억 소중히 간직하고 우리 초등학교 가서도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보자. 우리 지웅이 졸업 진심으로 축하한다.
사랑해.
사랑해, 우리 아들.